젯씨고.
지금 여기 홍대인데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카페 갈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와, 여기 지하인데 느낌이 좀 오시죠? 아, 네, 바로 대마초를 이용해서 커피를 만든다는 카페가 있어서 네, 바로 촬영하게 됐거든요. 아, 약간 느낌 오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사장님이 센스가 있네. 와, 과연 안에는? 와, 대마대마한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laughs> 아, 사장님 처음 와봤어요. 아, 지금 약간 이거 면회하는 느낌 하시는.
원두에 대마초 씨앗이 들어가 있는데요. 대마초에 씨비디 성분이 미세하게만 들어가 있어서 환각 같은 거 전혀 없는 안전한 커피입니다.
대마리카노 하나하고 어, 쑥 에이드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하고 리치.
이거는 대마리카노 저희 시그니처 메뉴고 리치맛 에이드, 쑥맛 에이드 이렇게.
음. 쑥, 네.
네네. 어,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머랭 쿠키 위에 이제 대마초 씨앗이 뿌려져 있습니다.
원. 아.
소스 찍어 드시면 더욱 맛있고요. 대마초가 아니고 이제 식용식물이어서 케이크랑 같이 이렇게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아. 좀 더 고소한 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커피보다. 음. 비주얼 엄청 힙하지 않나요? 오시는 손님이 전부 다 이십 대 초반 오시는 거예요. 찍어 먹어. 아까 밖에서도 봤지만 보통 아닌 분인 것 같아요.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네. 사장님, 사장님 한 오 분 사장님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한번 네, 소개도 한번. 네.
안녕하세요. 홍대 지하에서 대마초 씨앗 커피 판매하고 있는 오데마 대표 박정우입니다.
와. 아, 일단은 갑작스럽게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와, 이 아이템을 뭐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음, 해외 같은데 이제 여행하다 보면 되게 특이한 카페들 많잖아요.
아, 많죠, 많죠.
특색 있는 카페들 중에 대마초 커피를 알게 되어서 제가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 매장 분위기가 굉장히 이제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매장 분위기잖아요.
네. 아. 어.
그래서 이거를 한국에 가져와서 조금 순한 맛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다.
근데 이 오픈하기까지 진짜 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법률적인 것도 그렇고.
아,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이 대마초 커피를 사업계획서를 내면서 제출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게 보셨고 오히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굉장히 딱딱하실 줄 알았는데
아, 아. 네네. 그래서 어떤 대출 심사를 좀 잘 받게 됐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많이 받을 때 얼마나 이렇게 신고를 받곤 했었나요?
어, 십일월부터 해서 네, 칠 개월 정도 또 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의심을 많이 하셔가지고 한동안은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어. 네. 아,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하도 이제 신고 받고 오시니까.
일반적인 커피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또 알고 보면은 또 되게 몸에도 좋을 수 있는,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맞아요. 아, 대마초 씨앗이라는 게 일반 마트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굉장히 건강식품입니다. 영어로 바꿔서 hemp seed라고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아,
일반 마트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건강한 씨앗이고, 가공 안 한 거는 이제 불법인데 가공이 다 돼서 이걸 원두에 섞은 거라서 굉장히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되는 그런 건강한 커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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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좀 이런 어떤 분위기하고 이런 컨셉의 카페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좀 힘드셨어요?
대마초가 굉장히 음지의 영역이다 보니까 대마초 씨앗이라는 건강식품을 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고,
네. 네.
Look, I've been waiting too long and it shouldn't take a week. Put on your favorite dress, I see you got dancing feet.
혹시 좀 뭐 마지막으로 좀 하실 얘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대마초 씨앗 커피를 한번 드시러 오셔가지고 특별한 공간에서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결국에는 뭐 어떤 몸에도 좋고 또 재미도 있는 아이템 또 하시는 것 같고, 예, 근데 어떤 주변의 시선 속에서 또 고군분투 하시는 것도 예, 있으신 것 같고, 예, 저희도 오늘 너무 또 좋은 경험을 시켜주시고 또 재밌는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오데마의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Down.
네.
Oversized jumper with her underwear out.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ike they're bringing anything to the table.
아.
젯씨고.